안녕하세요. 훈스게임의 어설픈 언박싱. 이번에는 파이어앰블램 어, 무쌍을 가지고 왔습니다. 한정판으로 샀고요. 어, 이거는 예약 특전으로 줬, 줬던 것 같고, 이렇게 예약 특전으로 클립, 파일, 파일, 뭐 하여튼 서류 같은 거 넣어서 보관할 수 있는 그런 것들, 이런 거 하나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거꾸로 되어 있네. 요런 어, 파이어앰블렘 무쌍, 풍화설화 무쌍을, 음, 제가 무쌍 시리즈는 별로 그렇게 좀 질려가지고, 제가 무쌍 시리즈는 진상무쌍 일 편부터 했거든요. 거의 일, 이, 삼 편을 연달아 계속 쭉 해버리고 나니까 조금 질려버려가지고 무쌍 시리즈를 잘 안 하는데, 아, 요거는 파이어 엠블렘은 또 좋아하는, 좋아, 재밌게 즐겼던, 좋아하는 건 아니, 좋아하는 것까지는 아니고 재밌게 즐겼던 게임이라 제가 좀 무쌍도 한번 해보고자 해서, 그냥 재밌게 즐길 게임이니까 그래도 이것도 나름 괜찮겠지 하는 생각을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Collector's Edition이라고 되어 있고요. 어, 옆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 옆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뒤에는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 뒤에는 풍화설월 적혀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넣, 넣, 열, 열어야 되나? 보통 그런 거 가지고 이제 개봉품이 아닌 거를 찾거든요. 어, 근데 이거 괜찮네요. 이렇게 또 캐릭터들로 이렇게 도트로 그려져 있습니다. 도트로 그려져 있고, 그리고 이렇게 까면은 그 안에 이렇게 뭐가 들어있네요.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쑥 빠져버립니다. 이렇게 하면 어, 이 박스에서 그런데 뒤에는 이렇게 뭐 구성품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구성품들이 그려져 있고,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건 아마 툭 튀어나간 거는 일러스트 집이라고 적혀 있네요. 일러스트 적혀 있고, 소프트웨어가 이렇게 되어 있다. 소프트웨어가 이렇게 있다 하는 거 하고요. 그리고 요런 풍화설월 어, 카드 같은 거겠죠. 뭐지? 일러스트 집 아닌데? 아, 카드 만약 캐릭터 포, 포스트 카드입니다. 캐릭터 포스트 카드가 서른다섯 장이나 있네요. 많다.
엽서처럼 되어 있는 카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를 보려면 뜯어야 되네. 아, 이거 참 과감하게 뜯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보죠. 이거를 조금 느슨하게 해서 느슨하게 해서 할 수 없게끔 잘 뜯으면 될 건데 못 뜯었습니다. 어쨌든 이거는 뜯어졌으니까 다시 하기는 그럴 것 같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놨고 옆에, 옆으로 제끼면서 한 장씩 볼게요. 이렇게 빠르게. 이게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오리지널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오리지널 캐릭터인 것 같고, 요것도 그렇고, 여기서 파이어 이제 풍화설에 나왔던 애들이죠. 이렇게 요런 엽서, 엽서니까 엽서 카드, 포스트 카드, 엽서는 엽서, 엽서처럼 뒤쪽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이렇게 야, 이렇게 이제 캐릭터하고 캐릭터 이름 같은 거하고 이렇게 적혀 있는 것 같아요. 아이고, 계속 옆으로 그거 된다. 이런 애들도 있었나? 이런 애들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거는 풍화설의 주인공들, 여자 주인공들, 그리고 풍화설의 신, 이렇게 딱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어, 진짜 일러스트, 일러스트 집을 봅시다. 이렇게 일러스트 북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요렇게 풍화설화 어, 아트북을 가지고 왔고요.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어앰블램 무쌍 풍화설화 되어 있고, 그럼 목차 잘 안 보이네. 이렇게 목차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아이고 씨. 그리고 이렇게 이제 주인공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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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역시 아트북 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이런 것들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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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그런 것들이 캐릭터 디자인들이, 캐릭터 이렇게 모습들이 너무 저, 제가 좀 저하고 좀 제가 좋아하는 타입이고, 이 그림 형, 그림체나 이런 것도 제가 좀 좋아하는 타입의 그림체라서 제가 이 게임을 좀 좋아한 것도 있었고 재밌게 즐겼었습니다. 물론 예, 그 한정판이 있어가지고 일반판은 제가 돈이 없어서 팔아, 팔기는 했지만 한정판을 들고 있기 때문에 별로 그냥 게임을 다시 할 것 같지는 않아서 그냥 소장용으로 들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되어 있고, 파이어앰블램 요거는 제가 까서 해봐야죠 한번. 월드.
마법 문양이나 그런 거고, 그리고 이제 요렇게 요렇게 마, 마지막에는 이 도트 느낌으로 나서 요렇게 캐릭터를 찍어 놓은 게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해서 마지막 장을 넘기고, 예, 음, 뭐지? 아, 요거는 붙어 있는 거구나. 붙어 있는 거구나. 그 마지막 뒤에는 요렇게 해서, 예, 요렇게 해서, 어, 아트북도 끝났고요. 이제 대망의, 대망의, 어, 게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거는 중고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이거는 패키지는 앞에는 요렇게 되어 있고, 이쪽에는 요렇게 되어 있고, 뒤쪽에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딱 가면은 지도가 보이고요. 그리고 한글, 한글, 어, 파엠 한글 그겁니다. 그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풍화설화 언박싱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설픈 언박싱은 계속 될 거고요. 그리고 어, 또 다른 거 사는 거나 또 뭐 다른 게 영상 만드는 게 있으면 하나씩 하나씩 올려서 그쪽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